종교개혁이 일어난 지 오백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종교개혁의 정신을 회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정을 시작하는 시점에서 이 발걸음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천오백 년대에 시작된 종교개혁이 이천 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이번 여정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기회를 주시는데 이 기회를 통해서 아, 그 땅이 우리에게 전하는 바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것들을 좀 가서 보고 잘 느끼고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도착한 곳은 독일의 프랑크푸르트입니다. 시차 적응이 되지 않아 새벽 세 시쯤 기상한 특별 취재팀. 그 역사의 흔적을 찾아 잘 전해야 한다는 심적 부담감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상념에 잠깁니다. 한국교회에 무엇을 던져준다기보다 나부터 개혁 대상이다라는 마음으로 구인승 차량에 몸을 실었습니다. 한참을 달려 우리는 독일 국경을 넘어 체코로 향했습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에 지대한 영향을 줬던 믿음의 선배들 가운데 존 후스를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국경을 넘자마자 맑은 하늘에 먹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개혁의 불을 지피다 결국 화형을 당하고 말았던 존 후스. 그는 먹구름이 잔뜩 낀 중세 암흑기에 서광을 비추는 존재였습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기 전에 어, 마틴 루터에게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종교개혁 이전의 개혁자들이 있었습니다. 어, 존 위클리프, 그리고 얀 후스, 그리고 사보나롤라가 바로 어, 그들입니다. 어, 존 위클리프는 종교개혁의 새벽별이라고 알려진 어, 옥스퍼드 대학, 대학에서 오랫동안 교수 활동을 하면서 개혁의 봉화를 높이 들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 당시에 어, 위클리프가 그랬던 것처럼 성경이 신앙과 행위의 절대적인 기준이 됐다고 하는 사실을 어, 위클리프만큼이나 강조한 사람이 없는데 이 보헤미아 지역에서 존 후스가 바로 그 역할을 한 것입니다. 아, 이 존 후스를 통해서 또 하나 아, 중요한 것은 교황에 대한 아, 그 당시 로마 캐토릭의 부패상을 지적한 것입니다. 어, 교회 제도의 문제점, 그리고 어, 당시에 로마 캐토릭이 가졌던 부에 대한 잘못된 축적, 어, 그리고 어, 면죄부의 판매의 문제점, 어, 어, 이런 것들을 이 후스 역시 위클리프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어, 지적을 하게 되죠. 어, 이런 영향하에 후스가 어, 점점 더 개혁의 불을 어, 높이 에, 어, 들게 되고.
프라하 대학 총장이던 존 후스는 로만 카톨릭에 의해 이단으로 정죄되고 결국 화형을 당해 생을 마감합니다. 존 위클리프는 존 후스와 마찬가지로 성경 번역에 힘을 썼습니다. 후스가 체코어로 성경을 번역했다면 위클리프는 영어 성경을 번역해 사제들의 전유물이었던 라틴어 성경을 민중에게 보급시켰습니다. 위클리프는 그가 사망한 이후 이단자로 낙인 찍혀 사십 년 만에 그의 시신이 화형을 당하는 수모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것들을 다시 돌이키려는 개혁이 그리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존 후스는 그의 생을 마감하며 이런 이야기를 남겼다고 합니다. 내 성이 후스이다. 그것은 거위라는 뜻이다. 난 비록 불타 죽지만 반드시 백조가 되어 부활할 것이다. 인간을 하나님 자리에 올려놓으며 하나님의 말씀에서 역행하던 로만 카톨릭은 목 놓아 성경을 외쳤던 수많은 개혁자들을 불태워 죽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죽었지만 그들의 개혁운동은 죽지 않고 살아서 다음 세대에 바통을 넘겨주었습니다. 존 후스의 마지막 말을 가슴에 품고 특별 취재반은 독일의 어느 한적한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종교개혁의 시간상으로는 백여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이곳 이름은 아이슬레벤.
얀 후스가 죽은 이후 그의 예언대로 백 년 이후에 독일의 중부도시 아이슬레벤, 이곳에서 종교개혁의 불꽃을 일으키는 마틴 루터가 천사백팔십삼 년 십일월 십일 출생하고 출생한 다음 날 유아 세례를 받습니다. 이곳이 그 역사의 현장입니다.
루터는 이 아이슬레벤을 사랑하였고 우연히도 이곳에 잠깐 머무르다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루터의 어린 시절을 뒤로하고 취재반은 루터가 처음으로 성경이라는 것을 접했다던 청년 시절을 살펴보기 위해 에르푸르트 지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루터의 대학 시절과 수도사가 되어 사제가 되기까지의 과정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루터는 잘나가던 법대생의 길을 마다하고 왜 갑작스럽게 수도사로 입문하게 됐을까요? 그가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루터가 갑작스럽게 그 인생의 항로를 신학으로 바꾸던 계기, 루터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그 장소를 찾아 직접 걸어봤습니다. 목적지와 향배를 잘 모르던 루터가 신학도가 된 결정적 장소.
거룩한 땅, 종교개혁으로의 전환점. 이곳에 젊은 루터, 그가 나아갈 길이 제시되어 있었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루터는 이곳에서 번개를, 번개의 두려움 속에 하나님 앞에 본인이 수도사가 될 것을 서원하고 이곳이 종교개혁의 시발점이 되었다고 학자들은 이야기하고, 또한 학자들은 이것이 루터의 일 차 회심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루터의 대학 생활은 걷잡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이끄심 가운데 성경에 심취하게 됩니다.
막 떨리는데.
그 변화를 추적해 가다 우리는 아주 귀한 만남을 갖게 되었습니다.